돌아가시는 경우를 보면 활동을 못 하시고 이제 누워 계시게 되면 대부분 일 년 내에 돌아가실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만큼 근력을 사용해서 앉을 수 있고 설 수만 있어도 그렇게 빨리 돌아가질 않으시거든요. 재활병원 같은 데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환자분들 걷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시는 분들 저희가 억지로 이렇게 서는, 자동으로 서는 테이블을 사용해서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요. 있는 근육을 좀 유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면서 그 혈액순환도 좀 원활해지고, 그 다음에 폐 기능도 좀 좋아지고 가래 배출도 쉬워지고, 어, 어차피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실 분이지만 의도적으로 이렇게 세워드리거든요. 그만큼 근력이 잘 유지가 돼서 내가 설 수 있느냐 걷느냐가 굉장히 큰 중요한 부분이죠. 나이가 드셔서 근력들이 약해져서 이십, 삼십 분도 못 걸을 정도가 되신다 그러면 다른 기능들이 너무 많이 떨어지시는 거죠. 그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이제 달리기를 굉장히 잘하셔서 뭐 이, 삼 년 정도 열심히 달려가지고 뭐 마라톤도 뛰시고 이러신 분이에요. 어, 나는 건강하니까 뭐 암에 안 걸려? 나는 건강해. 그런데 이분이 암에 걸렸어요. 그럼 이상하지 않아요? 열심히 운동하고 식이조절도 잘하고 했는데 내가 암에 걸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낙심을 했는데 이제 수술도 하고 항암 치료도 하셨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랑 차이 나는 게 그동안 근력도 잘 키워놓고 폐활량도 좋고 하다 보니까 항암 치료를 너무 쉽게 견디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 항암 치료하면 계속 토하고 기력 없어서 하는데 자기는 그렇게 입맛이 좋을 수가 없었대요. 다른 사람들 못 먹는데 자기는 너무 잘 먹었고, 다른 사람들은 항암 치료할 때 이렇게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했는데 자기는 이제 폐활량이 좋으니까 어, 화장실도 잘 가고, 그래서 자기는 항암 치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받았다고. 이렇게 저희가 운동을 하고 근력을 키우고 폐활량을 늘리는 게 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물론 있겠지만 그게 전부도 아, 아니고, 이런 것들 키워놓음으로써 내가 병을 이기는 능력을 만들고, 그리고 나이가 나이 들어서 활동력이 떨어지지 않게끔 만들어줘서 그것 때문에 더 건강해지고 병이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게 또 많이 큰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근력을 유지하는 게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전 참포도나무병원 재활의학과 장재훈입니다. 이십 대 여자 환자분이고요. 최근에 심해진 어깨 통증, 목 통증, 두통으로 내원하셨어요. 가끔 어지러운 증상도 있다고 하시고, 타 병원에서는 일자목 진단을 받고 목, 어깨 주사 치료, 뭐 도수 치료, 충격파 치료 등을 많이 해왔는데 치료할 때뿐이고 또 통증이 생겨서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게 됐고요. 그래서 환자분을 일단, 어, 봤을 때 상당히 이제 등 쪽이 굉장히 구부정하시고 이제 일자목이 굉장히 심하셨고요. 그래서 거북목이 되면은, 어, 이쪽 목 어깨 쪽에 있는 근육들을 과사용하게 되면서 호흡을 거의 이제 위로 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상적으로는 호흡이 이제 횡격막을 사용해서 횡격막이 이런 형태로 움직여서 폐가 앞, 옆, 뒤 이렇게 팽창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호흡을 잘 못하신 분들은 거의 이제 호흡을 위로, 이제 상부로 호흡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셨던 여자분도 거의 호흡을 이런 형태로 어깨 쪽을 사용해서 호흡을 하게 했었고, 뭐 치료를 받을 때는 이런 근육들 풀어주면 좋아지는데 또 일할 동안에 계속 이런 형태로 일하시고 나쁜 자세에서 호흡을 하게 되면 계속 어깨를 어, 들썩거리면서 이 이제 견갑거근이라든지 뭐 사각근이라든지 이런 목 어깨 쪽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또 거기가 통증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굳어버리면 또 거북목이 유발이 되고 계속 쳇바퀴 돌듯이 악순환을 돌면서 계속 통증이 생기게 되거든요. 이제 다른 병원에서 하듯이 저희도 치료도 물론 했고 이런 호흡에 대해서 좀 더 치료를 했더니, 어, 좀 좋아진 케이스였습니다. 흔히 일반인분들은 이제 복식 호흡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이제 해부학적 용칭을 붙이면 이제 횡격막을 이용한 호흡이죠. 그래서 횡격막을 잘 사용하면 횡격막이 이렇게 돔 형태로 생겨 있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이 수축되면 어, 위쪽 폐가 이제 음압이 걸려서 이제 공기가 잘 들어오게 되거든요. 이게 앞뒤 좌우로 이렇게 팽창되는 느낌이 있어야지 호흡이 잘 되는데 이 근육을 못 쓰고 호흡이 되면 이 부호흡근이라고 하는 이 목 어깨 쪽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해야 되고, 백 미터를 심하게 달리고 났을 때 호흡이 굉장히 바쁜 상황, 일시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근육이고요. 어, 저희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횡격막을 사용해야지 호흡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이 근육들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쉽게 뭉치고 통증이 유발되고, 어, 상부 폐만 이용하는 그런 호흡 패턴이 자꾸 유발이 되는 거죠. 말씀하신 이제 복식 호흡이 이제 어깨 통증이 많이 있을 때, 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삼십 대 남자 환자분이었고요. 이제 맹장 수술을 하셔서 택배 관련 일을 하셔서 이제 무거운 걸 또 많이 운반하시고 그렇다고 하십니다. 어, 이제 수술하고, 어, 그러고 나서 한 삼 개월 만에 허리 통증이 심해지시고 결국 디스크 파열이 되셨었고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제 호흡이랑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요. 횡격막은 크게 세 가지 역할이 있는데, 하나는 호흡 기능이 있고 하나는 자세 유지 기능. 자세 유지 기능이라는 것은 이 복압을 만들어서 이 요추, 그러니까 코어라고 하는 곳을 안정화하는 역할을 해요. 허리를 옆에서 봤을 때 뒤쪽에는 이제 척추나 근육들이 많이 있죠. 앞쪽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앞쪽에는 어떻게 보면 커다란 풍선을 제가 배 안에 이렇게 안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풍선이 빵빵해야지 이렇게 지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만약에 그 풍선이 쭈글쭈글하다 그러면 지지가 안 되겠죠. 맹장 수술을 하고, 맹장 수술을 하면 여기 복벽을 이렇게 찢게 되거든요. 그러면 복벽을 찢게 되면 이 복압을 만들 때 이제 불편해져요. 그래서 자꾸만 그 복벽을 잘 이제 복근을 잘 수축을 못하게 되는 거죠. 수축을 잘 못하니까 복압을 잘 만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횡격막은 이런 자세 유지 기능 역할이 있는 게, 횡격막을 수축하면 복압이 증가되고 이 복근이 이거를 버텨주면서 복압을 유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뭐 친구들이랑 이제 손뼉치기를 한다든지 뭐 점프를 한다든지 그럴 때 어, 배를 만들어 보시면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배가 단단해지거든요. 복압을 유지하는 기능이 중요하고 그게 코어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또 횡격막입니다. 그래서 허리 아프신 분들 중에 이렇게 복압을 잘 못 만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또 이런 호흡 운동을 하고 복압을 만드는 걸 연습을 시키면 그 허리 통증이 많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 역도 선수들 이제 무거운 거 들 때 보시면 호흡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어, 무거운 거 들 때 숨을 최대한 들여서요. 어, 횡격막 강하게 수축하고 그리고 복압을 최대한 끌어올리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숨을 멈추고 그리고 리프팅, 무거운 걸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역도 선수들은 이렇게 횡격막을 사용해서 복압을 만들고 그걸로 코어를 안정화시켜서 허리의 안정성을 만들죠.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만약 허리가 다른 치료를 했는데도 계속 불편하다 그러면 어떤 호흡 치료들을 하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복압은 항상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뭐 서 있거나 무거운 거 들거나 밑에 얘기를 할 때든지 항상 복압은 항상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복압을 유지를 못하는 상황이 언제냐면 저희가 호흡을 내뱉을 때예요. 그러면 여기가 저희가 후두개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열려버리면서 복압을 유지 못하고 이게 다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복압을 잘 유지를 못하는 거죠. 저희가 운동을 왜 합니까? 가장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도록 버틸 수 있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운동을 할 때는 호흡을 내뱉어서 복압을 만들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운동을 훈련을 하는 거죠. 뭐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친구가 불렀어요. 왜? 하는 순간에 내 복압을 놓쳐버린다? 그러면 허리가 다치겠죠. 그런 상황에서도 이길 수 있도록, 그러니까 가장 힘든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운동할 때 호흡을 내뱉, 내뱉으면서 하고, 또 두 번째 원인으로는 이제 특히 이제 무거운 거 들거나 이러신 분들은 호흡을 너무 이렇게 멈춰버리면 이 복압이 올라가게 되고, 복압이 올라가게 되면 이 피, 이 복강 내에 있는 피들이 이렇게 짜져서 심장으로 갑자기 피가 확 몰려버리거든요. 그 피가 다시 뭐 머리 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혈압이 갑자기 올라서 뭐 뇌출혈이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고요. 저희가 후두개를 좀 열고 이제 운동하라는 이유는 이제 압력을 너무 많이 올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제일 흔한 게 보통 이제 화장실에서 일 보다가 이제 뇌출혈로 돌아가시는 경우가 이제 그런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배에 힘을 확 줬는데 그게 혈압이 확 갑자기 올라서 이제 혈관이 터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어 그런 복압, 이제 복압이 너무 증가됐을 때 혈압이 올라가는 것 때문에도 이제 호흡을 내뱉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이 그 폐의 가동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폐렴이에요. 폐렴이라는 게 결국 호흡을 얼마나 잘 하느냐, 그리고 호흡을 잘 하면서 기침을 얼마나 원활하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기침이라는 게 폐에다 공기를 많이 들여 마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후두개를 닫아서, 어, 압박시켜서 압력을 높인 상태에서 후두개를 갑자기 탁 열어버리면 공기가 갑자기 빠져버리면서 폐 안에 있는 이물질이나 가래들 배출시키는 기능이거든요. 저희 재활의학과에서는 이제 근육병 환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파킨슨 환자분들, 경직 환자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가슴 운동이 잘 안 돼서 이 폐가 잘 늘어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어, 폐활량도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먼 거리를 걷기 힘들어진, 숨이 갑자기, 어, 금방 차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가래 배출을 잘 못해서 감기라도 한번 제, 잘못 걸려버리면 그게 폐렴으로 쉽게 가고, 폐렴으로 인해서 어, 이제 어, 어떤 생명이 위협할 수 있는 어, 문제도 생길 수가 있어요. 호흡 운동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충분한 이제 호흡 운동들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저희가 호흡 운동을 이제 잘 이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그런 호흡 운동을 배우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삼십 대 초반 남자 환자분이고요. 대기업 이제 신입 이제 직원이에요. 이제 일하시면서 너무 이제 업무와 또 잦은 실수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공황장애가 생겨버리셨어요. 공황장애 생기면서 이제, 어, 목, 어깨, 허리 뭐 안 아픈 데가 없으셨고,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제 병-, 병원에 내원하셨고요. 병원에 오셨을 때부터도 상당히 좀 불안한 모-, 모습을 보이셨고, 호흡이 굉장히 이렇게 가쁘셨어요. 저희가 원래는 분당 한 십이 회 정도 이렇게 호흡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분은 분당 한 거의 십오 회에서 거의 십칠 회 정도 호흡을 굉장히 가쁘게 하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물론 그 공황장애에 대해서 어떤 정신과적인 치료도 받고, 네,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목 허리 통증 때문에 이제 치료를 하셨는데, 어, 그 부분에서 이제 어, 호흡 치료를 했더니 이제 공황장애가 좋아지셨는데, 왜냐하면 이제 공황장애 생기신 분들은 이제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이 가빠지거든요. 저희 혈액 내에 산소랑 이산화탄소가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산화탄소는 산성과 염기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사이를 유지해야 되고요. 이게 만약에 깨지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거나 그다음에 전해질 불균형이 생겨서 손발이 떨리고 경직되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런 증상들이 공황장애랑 상당히 유사한 거죠. 어떤 스트레스 상황에서 호흡이 가빠졌고, 호흡이 가빠지면서 폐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빠져버린 거고요. 그러면, 어, 그런 전해질 불균형이나 이런 혈관 수축으로 인해서 뭐 어지러움증, 이제 뭐 심계항진, 뭐 그다음에 손발 저림 이런 증상이 생기니까 어? 공황장애 생기는 게 아닌가? 하고 또 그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또 그, 그걸로 인해서 호흡이 가빠지고 이렇게 돌아버리면서 또 공황장애가 증상이 악화되는 뭐 이런 케이스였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거는 저희가 보통 호흡은 한 오에서 육 초 정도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숨을 이 초 동안 들이쉬고 그 다음에 일 초 멈추고, 그 다음에 삼 초 동안 길게 후 내뱉게. 그래서 이 초 동안 숨 들이쉬고 일 초 동안 멈추고, 그 다음에 삼 초 동안 길게 내뱉게. 이렇게 하면은 한 십이 회 정도, 분당 십이 회 정도 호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 이런 훈련을 많이 하고, 또 내가 스트레스 받고 공황장애가 올 것 같다, 그런 상황에서 호흡을 이렇게 편안하게, 어, 하게 했더니, 어, 물론 약 먹고 다른 치료도 하셨지만 훨씬 더, 어, 좋아지셨고, 또 호흡을 하면서 목 허리 통증도 좋아지시고, 어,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됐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인을 모르는 만성 통증이라든지 어떤 이런 그 정신과적 질환이랑 무슨 호흡이랑 관련 있나 하지만, 어, 이런 정신과적 질환 어떤 것들에서도 호흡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런 세 가지 케이스를 보면은, 어, 호흡이랑 이런 통증들이랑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 통증이 있거나, 어, 원인을 모르는 뭐 통증이 지속된다든지 어떤 다른 문제가 있을 때, 어, 호흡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주변에 그런 요가 강사, 필라테스 강사, 뭐 피티 하는 트레이너 분들이 호흡을 가르칠 때, 아, 나는 아파서 왔는데, 나는 다이어트 목적으로 왔는데, 몸이 예뻐지기 위해서 왔는데 호흡을 운동을 시킨다고 해서, 어, 거부감지 마시고요. 아, 다 이런 목적으로 인해서 이제, 어, 이제 치료를 권하는구나, 이렇게 받고 열심히 하시면, 어, 많은 데 도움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상 말씀드려서 감사합니다. 음, 우리 몸이 어디 손상을 받으면 이제 걔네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염증 세포들이 가고요. 그리고 염증 세포들이 가면서 이제 통증을 유발하는 거죠. 어, 동물들이나 이런 좀, 어, 지능이 높지 않았을 때는 저희가 다쳤을 때는 쉬어야 되는데 쉬어야 되는 거를 모르게 되면은 계속 무리하게 사용되면서 거기가 더 나빠지겠죠. 우리 몸은, 어, 문제가 있을 때 여기를 아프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어서 쉬게끔 만드는 거죠. 네, 저희야 지금 알고 있겠지만, 알고 있어서 아프면 이제 쉬게 될 텐데, 그래서 통증을 이제 느끼게 하려고 그런 염증 세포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런 염증 세포가 필요 없어요. 저희 알아서 쉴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은 거기 염증 세포를 다 보내서 아프게 만드는 거죠. 아, 나 알아서 쉴게. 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 혈액순환 좋아지게 해서 염증 세포를 다친 데서 빼버리는 거죠. 줄이게 해주면 통증이 이제 줄고 이제 알아서 잘 쉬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잘 안 쉬시죠.
염증이 돌아다니면서.
어, 아니요. 염증은 돌아다니지 못하고요. 이제 각각 다 아프신 거죠. <laughs> 대부분 목 아프시고 허리 아프시고 무릎 아프시니까 이 염증이 다 돌아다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무릎도 문제가 있고요. <laughs> 어깨도 문제가 있고요. 허리도 문제가 있고요. 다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어, 돌아다니셔서 여기 좀 괜찮아. 대부분 이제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이제 치료하시면 다음 왼쪽 무릎이 아파요. 왜냐하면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왼쪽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왼쪽이 아프시고, 또 왼쪽이 아파서 이제 거동하기 불편하시니까 뭐 발목이나 허리를 많이 사용해서 또 거기도 아프고, 또 허리가 아파서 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어깨가 아프고, 뭐 이렇게 좀 통증이 좀 돌아다니실 수가 있는 거죠. 통증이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아마 다, 다 아프셨을 가능성이 많습니다.